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남알프스 하늘억새길 산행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억새길은 30km가 넘는 구간으로 1박 2일로 나눠서 산행하였습니다. 오늘은 1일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내고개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배내봉, 또 간월산, 간월재를 지나서 신불산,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축산을 지나서 배내골에 숙박을 하였습니다. 산행 시작은 배내고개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배내봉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같이 산행을 왔습니다. 바람이 아주 많이 부는 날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가야 할 배내봉까지 1.4km 정도 됩니다. 초입에 경사가 있지만 숲들이 우거져 있어서 시원하게 걸을 수 있었습니다. 등산로 뒤로 보시면 내일 걸어야 될 산봉우리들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급경사를 힘들게 올라서니 이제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배내봉까지 400m 남았다는 이정표가 나오는데요. 배내봉 가는 등산로 양쪽으로 산철쭉들이 피어 있어서 나름 멋이 있었습니다. 산행 시작 후 50분에 1.4km 배내봉에 도착했습니다. 966m의 배내봉에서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영남 알프스에도 여기저기 산철쭉들이 있어서 개화가 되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배내봉에서 간월산 그리고 간월재 쪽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간월산까지 1.5km 남았다는 이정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영남 알프스가 품고 있는 도시와 봉우리들이 조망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널찍한 바위 위에서 잠깐 쉬면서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조망해 보았습니다.
아찔한 바위에 올라서 주변을 또 조망해 보았습니다. 영남 알프스에는 봄꽃은 없었지만 멋진 조망들을 할 수 있는 아주 멋있는 산행이었습니다. 등산로 중간에 침대나무가 있어서 잠깐 쉬어갔습니다. 가파른 밧줄 구간도 올라가야 되고요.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15분에 4.3km 간월산에 도착했습니다. 1069m의 간월산 정상에서 조망되는 풍경들이 아주 좋습니다. 또 멋진 바위 놀이터가 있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이제 간월재 휴게소 쪽으로 진행해서 그곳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월재 쪽으로 내려가는 구간도 조망이 아주 좋고요. 또 사람들이 많은 찾는 곳이라서 등산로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간월재 휴게소가 보이고 있습니다. 간월재 휴게소에서 라면과 햇반 그리고 막김치로 점심을 먹었습니다. 간월재 주변으로 넓은 억새 군락이 있어서 예전에 가을에 왔을 때 엄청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간월재를 뒤로 하고 이제 신불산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불산까지는 약 1.4km 정도 진행해야 합니다. 신불산까지 가는 곳곳에도 산철쭉이 피어 있었습니다. 간월재에서 약 500m 급경사를 올라오니 전망대가 있었는데요. 이 전망대에서 또 아름다운 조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신불산까지 900m 정도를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대에서 또 조금만 올라가시면 신불산과 영축산 등을 조망할 수 있는 그런 나무 데크의 전망대가 나옵니다. 영남 알프스는 가파른 길들도 있지만 능선에 올라서면 영남 알프스를 구성하고 있는 도시와 여러 산 봉우리들을 조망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산행이 되겠습니다. 산행 시작한 지 3시간 30분에 7km 구간에 있는 신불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신불산 정상은 1159m로 오늘 산행 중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영축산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축산 가는 길도 이렇게 나무 데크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주변으로 또 억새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파른 길을 조금 오르면 능선길과 또 낭떠러지 길이 나오고 있습니다. 낭떠러지 아래로 도시가 잘 조망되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한 지 5시간 30분에 10km 지점에 있는 영축산에 도착했습니다. 같이 산행했던 3명의 남자들이 여러분에게 사랑을 선사합니다. 1081m 영축산에서 인증사진입니다. 이제 영축산에서 단조성토길을 지나 배내골 쪽으로 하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조성토길까지 오는 등산로를 찾는 것이 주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영축산 정상에서 신불산 쪽으로 조금 내려가셔야 하고요. 사이로 쭉 내려가시면 단조 성토길을 가실 수 있습니다. 단조 성토길 하산길 경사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과 발목에 부상을 입지 않도록 천천히 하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불산 자연휴양림이 가까울수록 계곡이 나오고 있어서 계곡을 지나고 있습니다. 신불산 자연휴양림의 하단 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곳에 있는 폭포에서 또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산행을 거의 마치자 비가 내려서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도로 한편에 하얀 수국이 피어 있어서 아주 멋이 있었습니다. 모든 산행을 마치고 숙소에 도착해서 샤워를 하고 언양 불고기 전골을 먹고 동동주 한 잔을 마셨는데 아주 죽였습니다. 숙소가 있는 배내골의 모습입니다. 배내골 IC에서 나오면 바로 있기 때문에 등산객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많이 찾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